3년 전에 오셨었죠.
그쵸.
네, 그때 이제 17살이셨던 건가요, 그러면? 고1 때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었습니다. 제가 모데카이저만큼은 치알님보다 잘한다. 이런 망언을 하셨었는데 모데카이저만 해서 마스터 356점까지 간, 어떻게 보면 모데카이저 진짜 원챔 오대님 성인이 돼서 돌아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오대님?
그때 이후로 잘한다고 느꼈었는데 그때는 막상 여기 와서 제가 집에 와서 제 플레이를 보는데 너무 못하는데? 내가 이러고 여기를 왔다고? 내가 이러고 신청을 넣었다고? 제가 거짓말 안 치고 제 뺨 한 대를 때렸어요 진짜. 제가 친구 중에 그마인 친구가 있는데 걔한테 이제 좀 배워가지고. 네.
큐 잡고 오겠습니다.
근데 1pick이랑 바꿔주세요.
네. 모데는 1픽을 해도 됩니까?
네, 무조건 1pick. 그러니까 이게 방지인데 그냥 방지해 놓는 거예요.
아, 방지.
그러니까 후pick하고 못하면은 욕을 많이 먹는데 차라리 선pick하고 잘하면은 진짜 장인 소리 들어야지. <laughs>
자, 일단은 룬 한번 설명해 주시죠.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주문작렬 절대 집중인데,
네. 자, 그리고 MMR이 조금 높으셔갖고 지금 다이아 상위권이랑 마스터를 만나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여기서부터 들어갈 때부터 보여드릴 거는 루비즈 수정 스타트예요.
예?
도란의 방패가 알다시피 너프를 먹었지 않습니까?
아, 그렇긴 한데 루비 수정은,
모데 같은 경우는 깡체력으로 밀어붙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집에 갔을 때 최소 800원 어치를 벌고 집을 가야 돼요.
네.
허리띠 그리고 신발을 뽑고 가니까 깡체력으로 밀어붙일 수 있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이제 딜교를 하거나 아니면 라인 유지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또 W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루비 수정을 가는 경우는 이 스킬 말고 Q 다음에 W를 무조건 선발을 하거든요. 피 관리를 위해서. 그러면 상대가 지옥이에요. 만약에 텔이 없다 그러면 상대가 집을 못 가요.
그러니까 바퀴벌레처럼 살아남는 빌드인 거예요, 이게.
네, 맞아요. 아칼리가 제가 봤을 때 여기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천천히 가줄게요.
1렙 싸움은 좀 약한가 봐요.
네, 많이 약해요. 정말 스킬 샷을 다 맞추는 거 아닌 이상 힘들거든요. 무조건 3렙까지 주문 작렬이라 딜교했을 때 무조건 Q 단위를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스킬은 최대한 안 맞게. 맞을 거였으면 재생의 바람을 들었는데 오늘 보여드릴 건 제 주문 작렬이라 맞았죠? 절대 집중이 또 터지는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그걸 이용해서 딜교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W 켜주고 그냥 먹어줄게요. 먹어주고.
아, 이런 식으로?
네네, 맞습니다.
야, 괜찮은데요?
여기서 W 미리 켜줍니다. 그냥 안 맞아도 어차피 쓰는데 그냥 이렇게 맞아주고 라인 딸려올게요. 자, 이러면은 이 스킬 한번 찍어줄게요.
쿨 타임 찍어주고
지금 점멸 뺄게요.
제가 키고.
무조건.
오! 나이스. 이거 교환이 이득이죠, 이러면?
네, 이거 근데 아칼리가 잘한 게 마관 때문에 데미지 더 들어가서 무조건 죽었거든요.
마관 때문에 죽었다고요?
네, 저거 죽음 비었어요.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점멸 잘 썼다고요?
네네.
네.
그냥 이렇게 뼈방패 드는 거는 진짜 모데 상대로는 아주 좋아요. 아주 이거 멍청한 선택입니다. 무조건 재생의 바람 드세요. 결의 들 거면.
그리고 이거는 허리띠랑 자, 이런
오케이. 엥? 완전 딜 안 나오잖아 이러면.
은근 나와요. 왜냐면 주무장이랑 절대 집중으로 챙겨놨고 이 스킬을 제가 무조건 맞춘다는 가정하에 마관으로 잡는다. 이게 제 공식입니다.
아, 그러니까 데미지는 이 스킬에 있는 마관으로 어떻게 해서 충당을 하고, 두 번째 마스터하는 게 W라 했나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 스킬 찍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아칼리가 너무 소극적이라 제가 굳이 W 찍을 필요 없거든요.
아, 상대가 견제가 심할 때 W 찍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해주고, 맞아도 돼요. 여기 W 채우면 돼요.
네, 그죠?
엄청 많이 찹니다.
아, 이래서 허리띠가 좋네.
네, 맞아요.
탱템이 좋네, 탱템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유리할 때는 과감하게 이제 딜템 올려서 확 굴리는 게 좋은데 모데는 반대예요.
네.
딜템 올리면 그냥 순삭당합니다. 그럴 거면 무조건 결이 들어야 돼요. 이 한 칸 먹는 게 모데한테 가장 좋아요. 이 한 칸을 먹고 가는 게 중요해서 제가 라인을 일부러 계속 쭉 미는 거거든요.
아, 저거 먹기 위해서.
네, 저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주 좋아요. 이걸 먹었으면
그러니까 사실 이게 유사kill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이거 들어오면 좋겠거든요.
네? 우리가 잡았다고요, 이거를?
들어오면 네, 잡았습니다.
들어오면?
네, 일단은 지금 상관없어요.
근데 진짜 아칼리가 엄청 소극적이긴 하네. 도망밖에 안 다니는데?
잡았네요.
아, 벽이 아무것도 없어 이러면? 그냥 프리 딜 구도죠?
주문장면.
궁도 뺐어요?
네, 이러면은 아까 텔도 빠졌잖아요.
네.
이러면 그냥 전령 봐줄게요.
아, 이럴 때 이렇게 우리가 그냥 패는 상황이 나올 때는 E를 찍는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러고 묶어주고, 네, 이거는 그냥 좀 맞아줄게요.
역시 선템은 라일라이. 네. W로 흡수해주고요.
아니 왜 이렇게 감정,
아니, 너무 급해.
이거 연막도 안 빠졌는데, 이거 E 맞으면 무조건 죽었거든요? 다행이다.
제가 죽을 뻔했다. 방금 진짜 죽을 뻔했다.
네, 이거 진짜 죽을 뻔했는데.
예, 저도 봤어요. 그 킬각.
아칼리가 이래서 잡기 힘들거든요. 근데 일부러 그냥 맞아주면 돼요. 어차피 이거 막상 궁 들어가잖아요. 제가 이깁니다. 네, 이 두 칸까지 먹었고.
야금야금 해가지고 1kill 먹은 거예요, 또. 그리고 아까 CS가 한 20개 밀렸었는데 다 따라잡았어요.
네, 맞아요. 모데는 진짜 처음에 밀렸다가 진짜 후반에 무조건 거의 이기는 편이거든요. 이거 데려가주면 잡았는데.
오?
무조건 잡았어요.
오? 끌기 끌기, 시간 끌기. 오.
아이, 참. 아, 그냥 죽지.
<laughs> 두더지 잡기 온. <laughs>
아유, 지금
아, 뚜벅이. 그저 뚜벅이었다.
이것 때문에 유치화를 쓰면은 그 감정이 우선시되거든요.
근데 우리 팀 bottom.
아, 잘 썼는데.
아, 근데 이거 3인한테 다 먹히겠다.
네. 싸우지만 마. 이겨줄게.
Top은 정말 top 차이 냈습니다.
이거 그냥 텔 타줍니다.
텔 없거든요. 아칼리가 근데 피가 반토막이 났어요. 근데 이러면은 네, 그냥 QE 딜교만 했는데, 자, 이제 지금 못 갑니다.
우리 진짜 별거 한 거 없는데, 그죠? 그치, 이거 밀리거든.
이걸 오면 또 맞아야 돼요. 이거 주문 장면도 들어가. CS 먹을 때 또 끌고 맞아야 돼.
<laughs> 그리고 포탑 한 대 날라올 때 그냥 W 켜가지고 버티면 돼.
네, 맞아요.
저거 날라오면 우린 그냥 Q 쓰면 돼.
근데 그냥 간 겁니다, 이거.
간단하네. 어라? 어라? 아, 잡았다.
잘했다, 이러면.
오케이, 이건 잘했어.
아까 텔 없는 거 맞죠? 1차 포탑 빨리 먹어줄게요. 지금 저희 팀 bottom이 지금 뚫리기 일보 직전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빨리 라인전을 끝내고 뭔가 이제 한타 합류를 해줘야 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원래라면은 제가 이걸 top을 비우면은 손해거든요. 아칼리가 성장을 그 사이에 하는데, 이거는 근데 그 손해를 감수하고 얘를 무조건 한번 잡아야 돼요.
3일화를.
네, 이거는 저거 맞아본 사람은 알 텐데 잽이 아니거든요. 그냥 한 방 한 방이 리볼버라.
그죠? 네. 어퍼컷이에요.
네, 맞아요.
다 어퍼컷이에요, 저거.
그리고 제가 지금 이길 수 있는 희망, 2렙차. 이 희망으로 지금 달립니다.
근데 아칼리 지금 top 오지게 밀죠?
네, 맞아요. 그래서 무조건 일단 정글이랑 같이 가줄게요. 이거 bottom도 올라올 타이밍이거든요, 전령이랑. 이거는 한번 봐줄게요. 이거는 전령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지금 아칼리도 안 보이죠? 안녕? 자, 패시브 유지해놨거든요.
일부러 3일화는 안 보이네. 네. 일부러 3일화가 안 보여요, 지금.
유치아를 좀만 더 볼게요. 저는 슬슬 살며시 3일화 쪽으로 걸어가고 있거든요.
네. 은근히.
네, 잠시만요. 천천히.
아.
아우! 아니야, 마오 데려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더 안전한 선택이죠.
네.
차라리 너라도 데려간다면. 어? 와, 잠깐만. W를 무시했는데, 데미지? 어?
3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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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이다.
뭐야? 이게?
이거든요?
오, 좋았다.
오, 근데 다행히 상대가 저 있어요. 이러면 바이기를 빨리 먹어야죠. 어차피 싸우면 안 됩니다.
안 싸워요, 이거? 가도 되지 않아요?
이러면 가야 돼요. 이러면 가야 돼요. 이러면 가야 됩니다.
이건 가야 된다. 가야 된다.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어?
잘해.
근데 안 좋았는데?
작업 잘해놨거든요?
어? 잠깐만요.
아, 이러면
어! 좋아! 개 좋아.
아주 좋죠.
개 좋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
아, 뚜벅이.
아니, 뚜벅, 뚜벅!
아, 이거 이기거든요? 혁신작조라.
헉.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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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죽어, 죽어, 죽어.
<laughs> 이거 quadra kill이네, 거의.
여러분, 이게 잘 큰 top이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아, 이거 맞아도 됩니다. 아, 들어와, 들어올 거면. 아, 그냥 넉넉하게 이거 먹어줍니다. 자, 이거는 좀 뜻밖일 수 있는, 저 그냥 파스콘 올립니다.
네. 오!
아, 그냥 엿 먹으라고. 아, 이게
진짜 그냥 탱템으로 그냥 둘둘 마는구나.
네, 그냥 맙니다, 이거.
근데 이 탱 모델을 그럼 오덴님이 거의 하는 거예요?
그렇죠. 무조건 거의 대부분 균형 올리는데, 저는 모데의 진가는 딜탱에서 나온다 생각하거든요.
네.
이러면 잡았죠. 아, 이건 날 너무 무시한 거야.
<laughs>
근데 저 이런 거 못 참습니다.
미쳤다. 아, 근데 진짜 모데 잘하네요.
아, 네. 그동안 많이 수련했죠.
진짜 수련 많이 했다. 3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알겠다.
미드 1차는 아주 진짜,
이게 거의 중추신경이에요.
네, 그냥 성벽에 그 대문을 지금 부수는 거거든요.
네. 그죠, 그죠.
이거 뚫어줄게요, 그냥. 봐줄 필요 없어요.
모델은 탱템이 딜템이네.
자, 이거 맞아줄게요. W 그냥 풀 스택이라. 봐요, 스킬 안 쓰죠? 지도 알아요. 안 달아요, 안 달아요. 이거 다시 쓰면 됩니다. 자, 근데 저희는 아까 뭘 봤죠? 3이라가 수은을 쓴 걸 봤어요. 아까 여기서 쓴 걸 봤어요.
아,
지금 쿨입니다. 그걸 계산할게요.
이거 수은에 풀리죠, 궁극기.
네, 무조건 풀립니다.
나이스. 나이스, 점멸 뺐다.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그죠? 더 할 필요는 없죠.
자, 이제 수은이 돌았거든요? 이래서 안 쓰는 겁니다.
아, 근데 궁을 뺐는데?
이거 왜 궁 썼지?
무무형이 너무 잘 빠졌다.
이러면,
무명이 기가 막히게 뺐네.
네, 이거 딜 작업 해놨거든요? 누가 수은만 빼준다면은 진짜 내가 아주, 자, 이거 좀 앞에서 까볼게요. 회진작수 있어서 안 먹거든요? 하지만 우리 이렐이 bottom을 밀어놨어요.
나이스.
근데 없습니다.
이렐이랑 텔포 있나요?
제가 상대였으면 지금 싸움 걸었어요, 무조건.
그러네.
근데 안 걸어요.
근데 우리가 겁니다. 기이한 현상.
이러면은, 근데 살면 아칼 텔 뺀 거거든요?
어? 그러네.
아야, 끝까지, 끝까지.
두 분 살았고. 어? 수원 빠졌다!
아니에요. 근데 이거 그냥 깡으로 밀어줄게요. 잠시만요. 일단 얘 잡고 스택을 먹어주고 뭉쳐야 됩니다.
아, 그치. 노틸러스 스택 뺏으면은 방마장을 체력 뺏으니까.
자, 제가 얘를 치고 있으면 3이라가 못 와요.
못 오네, 진짜로. 노틸 믿고 오는 건데 못 오네.
어우, 네. 지금 저 하나 때문에 스펠이 2명 빠졌거든요.
예. 그리고 2대2 교환이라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은, 자, 네, 이제 뭐 갈 거냐. 지금 보시면은 얘네 깡 체력이랑 얘네 피흡 때문에 지금 잡기 힘들거든요.
예.
바로 망고를 뽑아줄게요. 롤은 사실 알다시피 육아 게임이라 팀을 위한 플레이를 안 하는 순간, 이게, 네, 찡찡을, 네, 맞아요.
골치 아파지죠. 예, 다 응애응애 거리거든요, 그냥. 자, 우리 사용입니다. 대지용 됐어요.
이거는 근데 진짜 해줄 만큼 해주고 있거든요?
예. 오, 나이스, 무무형.
그렇지, 잘 맞췄어. 앞에서 맞아. 그렇지.
땡기고!
오케이, 잘했고. 자, 이거는요, 그냥 가줄게요. 밀듯이 가야 되거든요, 라인이.
예.
네, 좀 밀어줬어요.
밀듯이 가는 게 뭔가요, 근데?
아, 상대를 살짝 압박해주는 거예요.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바로를 먹는다고요?
네, 그리고 무조건 지금 이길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스펠이 없거든요, 상대가.
그쵸.
저는 근데 탈론이 왜 여기까지 안 오는지 좀 마렵네요.
아니, 자기가 정글인데 제일 중요한데.
궁 끊어줬죠.
오, 나이스!
예상했어요.
저건 못 가지.
아, 못 갑니다 이거.
한타 싸비견 이걸 이겨? 이걸 이겨?
아, 이거 여기까지 예상했어요.
<laughs>
여기까지는 예상했어요.
야.
이 쇼미더머니의 막 스윙스 분위기보다는 진짜 롤판에는 제가 있습니다.
네.
진짜로.
뭔데요?
그냥 킹, 나 못 이겨. <laughs> 이거예요.
아, 취미가 운동이라면서요?
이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못 이겨요.
벤치프레스 몇 치는데요?
아, 저 150칩니다.
우와!
저 3대 530입니다. 아, 540이다.
아니, 야.
이게 모데가 될 거면은 이제 모데 입장이 돼봐야 돼요.
네.
모데가 무거운 거 휘두르잖아요. 전 무거운 걸 들어봐야죠.
네.
아니, 모데가 돼봐야 돼, 이거는. 모데 입장이 돼봐야 너가 왜 이렇게 둔한지 알거든요. 아, 이거 운동해보니까 내가 왜 둔한지 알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알다시피 제가 텔을 계속 못 쓰고 있어요. 그냥 합류를 계속 해줘서 이득을 보니까.
그쵸. 지금 다 보니까 정확한 타이밍에 그냥 걸어가서 합류를 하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거 아니야, 좀만 더요. 이건 너무 깊었나? 지금.
그치. 상대가 이미 빠질 대로 다 썼어요, 지금.
자, 안딜 한번 켜주고 잡았거든요. 이거 잡았고 이거 그냥 마오카이 먹어줍니다.
이건 그냥 궁 안 쓰고도 잡고, 웬만하면 탱커들한테 쓰네요.
네, 맞아요. 왜냐면 골칫거리거든요, 얘네가.
그치. 우리 팀의 입장에서는 얘네가 골칫거리인데 우리가 처리해주는 거네.
네, 맞습니다. 아니, 딜러는 녹일 수 있지. 근데 얘네가 탱커를 못 녹여요.
이걸 역전해? 이걸 0death로 캐리해?
이게 킹 아니면 뭡니까? 11킬 0대 4대 4어시가 이게 킹이죠. 지금 레벨도 지금 CS 잘 안 먹었는데도 레벨 높습니다. 지금 합류값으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좋았다. top 개잘하는 나왔다. 극찬 나왔다.
그러니까요. 이거 해줄 거 다 해줍니다, 이거. 아, 무시합시다, 이거.
와. 안 아프죠?
안 아픕니다, 이거.
체력이 안 달아요?
대지용까지 먹어놨어.
아, 이걸 이겨? 이걸 잡아?
안 됩니다, 안 돼요. 아, 근데 17렙만 찍을게요. 이건 레벨 1등. 아, 오케이. 이제 이겨도 됩니다.
아, 레벨 1등이 더 중요했어요?
아, 중요하죠. 이게 딱 봤을 때 결과값이 제일 중요해요.
좋습니다. Top carry! Top carry. 여러분들, 이 빌드 써먹읍시다. 오덴님의 유산이죠.
근데 딱 보면 알다시피 코어가 굉장히 빨리 떠요.
네.
아, 네.
그니까요, 확실히. 왜냐면 루비 수정이 절대 싸진 않잖아요.
네, 맞아요.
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그냥 한 판만에 그냥 <laughs> 쩔었다. 올해 목표나 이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올해 목표가 일단 금화거든요. 제가 그때는 트라이님을 한번 만났다고 했는데 라인전은 그냥 반반을 갖고, 근데 다음에는 라인전을 제가 이겨보겠습니다.
네. 아, 오케이. 좋아요.
지금 1등 제우스님 아닌가?
아이씨, 꿈이 너무 크잖아, 계속. 어쨌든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그래도 눈으로 보여줬네요. 정말 한 판만에.
아, 저 보여줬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컷. 와, 미쳤다, 팔도 봐.